농사진 거 생각하면 최하 17,000원, 2만 원 가야 돼. 인건비가 워낙 비싸.
아, 그러죠, 그러죠.
예.
정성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.
안녕하세요, 정성팜입니다. 오늘 정성팜 채널에서는 정성팜이 나오지 않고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 제 영PD가 제가 오늘 삼례시장을 다녀왔습니다. 그 자세한 이유는 나중에 후반부의 영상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8월 13일 삼례시장 5일장에 고추 가격 먼저 한번 보시죠. 사장님, 한 근에 얼마예요?
네, 12,000원씩인데요.
전부 다? 햇고추예요?
비가 오고 이거 봐봐. 비가 오고 이거 봐봐.
12,000원? 따진 않았네, 아직. 저건 되게 작네.
아이고, 지금 그래도 이건 양호야. 여기가면 비가 이렇게 오고 그러는데, 자, 이거 팔아봐. 사장님 한번 팔아봐, 몇 건이. 아, 그거.
햇고추예요, 사장님?
예. 햇고추 아니면 10원도 안 받아요.
12,000원.
그럼 사세요. 13,000원 주세요.
사장님, 이건 꼭다리 딴 거네요?
네. 그러니까 10분 가면 한 개씩.
아.
많이
꼭다리 딴 거는 13,000원. 네.
이런 놈은 뭔가 매콤해.
이것도 다 햇고추예요, 사장님?
주르머니는
그네 얼마예요?
근데 13,000원.
그네 13,000원?
이것만 따갖고 그냥 빵 거. 아유, 이거 다
요거는 좀 안 매운 거, 요거는 좀 매운 거요?
매워요.
요거는 매운 거?
두 개만 안 매워.
아, 두 개만 안 맵다고? 13,000원. 그럼 이게 저기 두 물째, 세 물째 딴 거예요?
두물.
두 물? 전부 다? 여기 꽁무 딴 건 얼마예요? 그러면 꼭다리 딴 거는? 14,000원? 요것도 다 햇고추로 된 거고요. 두물에 했는데도 14,000원. 가격은
내급이 올라간대요.
가격이 14,000원이 나쁘진 않네. 네.
전자적으로 100kg 짜자.
저기도 있다, 가봐야겠다.
사장님, 고추 얼마씩이에요?
12,000원이요.
12,000원이요? 햇고추로? 이거 두 물째 딴 거예요, 이거는?
세 번째 딴 거예요.
세 물째? 세 물째인데 12,000원이면 되게 싼 거 같아.
그 13,000원 바지하는 고추였는데, 아이, 팔라가잖아. 오늘 12,000원. 고추 진짜 좋은 거예요, 이게.
여기 근처에서 따신 거예요?
아, 그럼.
아, 농사 지어가지고 직접? 예.
어쩐 놈이야, 아까.
13,000원. 그럼 이게 꼭지 딴 거는요? 꽁무 한 건 얼마예요?
13,000원.
13,000원? 근당? 이것도 다 그러면 두 물째 딴 거군요?
예, 이게 세 번째 딴 게 다.
세 번째, 아, 여긴 세 번째?
전부 다 세 번째 땅, 두 번째 땅 벌써 없어졌대.
세 번째 딴 거.
검은 게 벌써 없어졌대.
아,
보통
한 거 달라고. 12,000원 담지 사장님. 아까
그렇죠.
정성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.
사장님, 고추 얼마씩이에요? 12,000원이요? 햇고추예요, 다? 이거 두 물째, 뭐 두세 물째 딴 거예요, 그러면?
이게 저 선물
좀 섞여 섞여 있는 거예요? 아, 12,000원. 색깔이 좀, 아, 여기는 이쪽 건 두 물짜리고요. 아, 요건 조금 자네. 다 12,000원. 다 그냥 일괄적으로 12,000원인 거예요? 아,
12,000원이요?
둘러보고 가야겠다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12,000원.
자, 메이커 번디가 검사력이 메이커.
장날이어가지고 이게 주차장을 다 활용하는 거구나. 저기도 있다. 다 따고 계시네. 사장님, 고추 한 근에 얼마씩이에요? 15,000원이요? 아, 안 딴 거 14,000원, 딴 거는 15,000원. 그러면 이거 저기 몇 물째예요? 햇고추예요?
햇꽃 이게 새물 딴 거요.
세물? 아,
딸 것이 없어.
색깔이
끝내주게 좋아요.
이쁘네. 15,000원, 저거 14,000원.
내가 이것도 14,000원 치는 거에 똑같이 근데 꼬다리 이것이 10배에 한 건 나가 인건비 말고 이것이 똑같이 쓰는 거야, 맞아.
그죠, 그죠. 꼬다리 따는 거니까. 에. 이렇게 해가지고 한 근에 500근을 해서 파는, 500g을 해서 파는 데도 있더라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. 15,000원. 사장님, 이거는 뭐, 이거 조그마한 거? 청양? 아, 청양은 얼마예요? 이것도 15,000원? 아, 그러니까요. 15,000원이요?
이게 지금 그 뭐 어디 진안 쪽에서 가지고 온 거예요? 어디?
아니요, 이 고창 해리.
고창에서? 아, 고창에도 많이 키우긴 하던데. 아, 좀 둘러보고 올게요. 색깔 여기가 제일 이쁘긴 하네. 감사합니다. 사장님, 고추 얼마씩이에요?
14,000원, 13,000원.
14,000원, 13,000원이요? 딴 거는 14,000원.
영어 3,000원.
아, 이게 햇고추예요?
햇고추 양건.
아, 몇 물째예요, 이게 그러면?
두물째.
두 물째?
여보세요? 이 양반도 지금 이거 춤을 추고.
아, 이거 그럼 어디서 키우신 거예요, 이게?
이거요?
예.
저 거시기치 영광치.
영광, 전남 영광시요?
예.
아,
해일이 막 태풍 받고 그래서 고추가 맛있어.
예. 13,000원, 14,000원. 딴 거는 14,000원, 안 딴 건 13,000원이요? 삼례시장입니다. 네, 세상에.
네, 어서 오세요.
얼마씩이에요, 사장님, 한 근에?
그런 거는 12,000원.
12,000원?
이런 거는 이제 13,000원.
아, 12,000원, 13,000원이요?
네.
아, 이거 왜 12,000원이고 13,000원이요? 좀 더, 아, 다르구나.
고추가 틀려요. 네.
아, 이거 저기 그러면 몇 물째 딴 거예요?
하나만 줘요. 이거 지금 이제 두물째 넘어가고 있을 거예요.
두 물째 넘어가는 거라고요?
네.
그럼 두세 물 섞인 건가요?
아직 세물째는 안 나왔어요.
세 물째는 안 나왔고요.
세물째는 다음 장 정도에 나올 것 같아요.
지난 거예요?
네. 얘는 뭐 임실,
아, 지난. 아, 다 좀 섞여 있는가 보네. 아, 이거는 그러면 좀 꽁무 고추, 이건 딴 거는 그러면 좀 1,000원씩 더 비싸겠네요, 그러면?
이거는 따서 딴 거 드리고 13,000, 13,500원.
네. 13,000원? 13,500원, 요거는 12,000원, 요거는
12,000원. 이것도 많이 사가시면 12,000까지, 12,500원까지 드려요.
이게 조금 더 큰 거라는 거죠?
큰 거보다, 예, 얘는 양근이고, 얘 좀 더 곱고, 그런 차이.
좀 더 크고. 아, 알겠습니다. 잠깐만. 알겠습니다. 좀 돌아보고 올게요, 사장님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이거는 딴 거까지 드려요. 13,000.
13,500원이요? 네네.
네, 딴 거까지 드려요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정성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.
앞서 보신 영상들에서 고추 가격들은 잘 확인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정성팜은 현재 어저께 가을 수박 심고 오늘 또 상추 출하 때문에 너무나도 바빠가지고 촬영을 하는 제 영PD가 저 혼자서 어쩔 수 없이 가서 촬영을 하고 왔습니다. 가격들은 대략 12,000원에서 15,000원 정도 삼례시장에서는 형성되어 있었고요. 다들 햇고추라고 상인분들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. 그러나 이게 햇고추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런 분들은 어떻게 잘 구분하는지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몰라서 가격만 제시를 해드렸는데, 나중에 저희가 이 햇고추, 햇건고추의 가격을 측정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을 한번 잡아드리도록 한 영상을 만들어 드릴게요. 저희가 생각했던 가격보다는 너무나도 지금 가격이 좀 많이 싸기 때문에 조금 어리둥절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공판장 갔을 때 가격을 대충 비교해서 넣어보면 분명히 가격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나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어찌됐든 가격들 한번 잘 보시고, 그리고 정성팜이 빨리 채널에 복귀할 수 있게끔 복귀해서 다시 영상에 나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PD가 이거 북치고 장구치라니까 많이 힘듭니다. 어찌됐든 우리 정성팜 구독자 형님 누님들 항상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더욱더 열심히 하는 채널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정성팜의 영PD였습니다.
네.